그러니까 여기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? <laughs> 제일 평안해 보이네요. 여기 너무 인구 밀도가 아주 과포하잖아.
네.
네.
어.
첫
어때? 어때?
오늘 오늘 코스 제주도로 갑니다.
정현아, 정현아,
어떤가요, 성한 씨?
아무도 안 들었어. <laughs> 다들 지금 바빠 지금.
이거 어디야?
어, 밥 줄게. <laughs> 오늘 제주도로 간다는데 어떻게 가실 준비 됐습니까?
제주도.
아, 열심히
아니, 아, 좋다. 정현아, 무릎
저기 올라가서 앉아도 돼. 어, 저기가 되게 편해.
김
편해.
아, 다리 들어간다, 정현아, 그치?
날씨 진짜 좋은 거예요.
지금까지 출항 중 가장 정신없는 <laughs> 오디오가 굉장히 많이
정현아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어, 굉장히 집중해야 돼 지금.
섞이고 있어 지금, 그치? 어.
이럴 때 굉장히 집중해.
가만히 있어. 어. 아, 다리를 지나간다, 우리는.
네.
어디가 있어요?
오리가 있다. 다리를 들어왔다. 다리를 지나서 그러면 저기 어디 저 사이로 또 지나간가?
네.
어머, 야, 저 사이가 위험하겠다.
아, 저 넓어요. 지금 여기서 봐서 좁아 보여.
어, 그래?
어, 요 가운데로 가야 돼.
어,
요 돛대가 안 걸리는 데가 요 가운데라서.
어, 얘네들은 뭐해, 지금 이렇게 멋진 데를.
요 안, 밖에서 안에서 보고 있어 지금.
어, 좋다.
저기 창문에서.
다리를 지나간다.
나가.
오! 야, 진짜 사이 틈 없이 지나간다.
네.
조금만 더 쉬면 못 지나가겠다.
그래서 조금 더 큰 배는 걸려.
네. 파도 치면 올라. 그러면 이제 그런 날을 가면 안 돼요.
걸리지?
네.
이야, 파도 타기.
와, 파도 타기! 파도 타기!
우와.
파도 타기! 파도 타기 한다.
어.
이러니까 재밌지? 파도 타기 또 온다, 배가.
배가 떱니다.
또 배가 옵니다.
저건 조금 작은 배라서.
너무 이쁘지, 요거, 요거 이쁘지? 파도 타기. 파도 타기, 파도 타기.
우.
우와.
파도 보이고 있어, 정연아. 파도.
우.
뭐야 이게?
됐어요. 이제 배 지나갔어요.
어. 파파 맛있게 먹고 있었어? 배 타보니까 어때요?
재밌어요.
재밌.
재밌고 너무 재밌어요.
<laughs>
너
어, 아직 아직 시간 아니지.
어, 옆에 배가 있네요. 야.
그렇게 뜯으면 안 돼, 종류라. 아, 너무 무서워.
아빠는 파도 치는 거 무서워. 아이고, 저기 재밌다.
요트도 좋네.
아.
저거는 무슨 배지, 그러게?
너무 나 처음 봐.
어. 어, 좀 따뜻해져서 나왔나 보다.
네? 충성! <laughs> 오.
야, 어, 저 그러게 선장님 충성하게 만드는
이걸 영상으로 남겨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충성 그랬어?
선원 크루 한 명을 <laughs>
충성!
충성까지 들었어?
배는 필승이지.
<laughs>
서로 다 약간
어, 화났는데. 너무 멋있다.
몰래 찍어드리고 있었습니다.
아, 좋다.
<laughs> 요러, 아, 요렇게 사 인 가족이시네요, 지금 보니까.
아, 진짜 요트 투어 해도 이렇게 못할 거야.
자, 카메라, 카메라 내리시고.
아, 난 빠져줘야겠다. 나도 나오나? 후이?
오, 잘 나와. 하나, 둘. 하나, 둘.
그러니까 여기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? <laughs> 제일 평안해 보이네요. 거기 너무 많이 <laughs> 오그라들.
가자, 동현아.
여기 너무 인구 밀도가 아주 과포하잖아. <laughs> 아니, 여기에 비해서 저기 너무 한가하잖아, 지금. <laughs>
야, 지네들 안전하자고 지금 이러고 있어.
어, 아니, 좀 한 팀씩 오시지, 너무. <laughs>
좋네.
저기.
다리로 좀 안전을 좀 다리로.
저기 뭔가 등대 같은 게 있는데요. 저거 뭐예요?
제 조명을 해줘야 되는데 조명 안 갖고 왔어. 알았어.
뭐야?
어.
아, 이게
어.
여기 잡아야지, 이렇게.
어? 어휴. 어때요? 이제 투어 좀 해볼 만한가요?
오, 좋네요. 어떻게 다들 행복하셨나요?
아, 너무 좋았어.
<laughs>
네.
자, 이제 접안을 합니다. 줄을 한번 안 봐도 되겠어? 줄 위치를?
어. 줄 봤어.
아, 이것도 재밌네. 쟤네는 지금 이제 저기서.